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널 때 얼마나 좋았어요. 그죠? 기적같이 홍해를 건너는데 저들이 삼 일 동안 가는데 물이 없는 거예요. 마라에 이르렀더니 그곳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겠으므로 그 이름을 마라라 하였더라. 여러분 같으면 이런 쓴물 만나면 어떻게 하겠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원망하고 모세를 원망하고 모세 타도 막 소리 질렀는데, 이때 모세는 도리어 하나님께 기도해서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구원해 주세요. 기도했더니만 하나님께서 한 나무를 지시하셔가지고 그 나무를 쓴물에 던졌더니만, 그 십자가를 물에 던졌더니만 쓴물이 어떻게 됐다? 단물이 된 거예요. 그리고 저들은 그 물을 마시고 회복하게 되고, 그리고 행군해서 저들이 도착한 곳이 어디냐면 바로 엘림이라고 하는 곳이에요. 오아시스가 열두 물샘이 있고요. 그리고 거기에는 종려나무가 몇 그루? 칠십 그루가 있었다는 거예요. 마라에서 엘림으로 가는데 엘림까지 거리가 얼마냐면 십일 킬로미터예요. 그런데 저들은 마라에 있을 때는 엘림이 안 보이니까 우리는 죽었다고 큰일 났다고 하나님 원망하고 포기한 인생이 됐지만, 하나님은 뭘 예비하고 있어요? 엘림을 예비하고 있었던 거예요. 저도 군대 가서 육 개월 동안 병원 생활하고 군에서 육 개월 만에 얘는 이제 몇 개월 안 남았으니까 위로금 백만 원 받아가지고 의가사 제대했던 사람이거든요. 저 안 죽었잖아. 그죠? Yet to come. 너 좋은 것 아직 오지 않았어. 낙심하지 마. 기도했다면 하나님께서 저에게 엘림의 땅을 인도해 주셨어요. 하나님이 예비하신 가장 좋은 날이 지금 여러분에게 오고 있어요. 그러나 이 좋은 날은 언제 오는 것이다? 예수님 믿고 십자가 붙잡을 때 하나님께서 좋은 날을 허락하시고 엘림의 복을 열어주시고, 오늘 이 시간 여러분들 가운데도 오늘 처음 교회 왔다, 친구 따라왔다, 그런 분도 이 시간 여러분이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고 영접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엘림으로 인도해 주세요. 정말 여러분이 이 시간 결단하면 하나님이 도와주세요. 여러분 살아있을 때 예수 잘 믿어야 돼요. 돈 있을 때 예수 잘 믿어야 돼요. 건강할 때 예수님 잘 믿어야 돼요. 세월이 약이 아니에요. 세월 지나면 좋은 날이 오는 게 아니에요. 마라 인생은 계속 마라야. 그러나 이제 나도 예수님 믿겠습니다. 엘림에 가 살겠습니다 하는 분은 손을 번쩍 드시기 바랍니다. 이제 더 이상 마라의 삶이 아니라 예수님 십자가 의지하고 이제 엘림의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오늘 예수님 모시고 yet to come, 하나님의 놀라운 복이 아직 오지 않았는데 포기하지 아니하고 주님 의지하고 믿음으로 새롭게 결단하며 나아가는 엘림의 축복의 삶, 가정, 기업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